꼬매서 산티아고 길에는 없는 바다와 숲과 마을을 다 낀 그런 길을 만들고 싶다 이랬더니 얘가요 진짜 저보다 더 한 수 위인 애였어요. 조폭도 뭐 아무거나 하는 아무나 하는 애도 아니고 난 정말 벌로 봤는데 얘가 딱 그 얘기를 듣더니 누나 이거는 정말 제주도에 설문대 할망이 제주를 만든 이래. 제주도는 설문대 할망이라는 여자가 만든 섬이에요. 전설에 의하면. 근데 그 설문대 할망이 제주를 만든 이래 최고의 프로젝트가 될 거야. 나가 무조건 도울 거야. 물심양면으로 도울 테니까 누나 세 가지만 약속 없어. 그래요. 아니 한 가지 일을 도우면서 세 가지를 약속하려니 너 도둑놈 신부도 이런 야 조폭 아니랄까 봐 뭐 이렇게 요구 조건이 많냐 그랬더니 누나 들어봅시다 막 이러더니 제가.